네, 여러분 저 지금 어떠세요? 굉장히 우아해 보이지 않으세요? <laughs> 네, 이렇게 카페 분위기가 저를 이렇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앞에 보니까요, 굉장히 많은 음식들이 있는데요. 그 대표 음식이라고 할 수 있는 허니 브레드. 네, 굉장히 보기만 해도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 이 허니 브레드를 네, 제가 혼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네, 조금 먹어볼게요. 네, 여러분 보는 것만큼 맛도 굉장히 달콤한데요. 네, 연인과 함께 와서 먹으면은 사랑이 그냥 더 싹 틀 것만 같아요. 남자친구랑 같이 오고 싶어요. 누구 없나요? <laughs> 네. 그러면은 음식 이렇게 맛을 봤으니까 이 예쁜 인테리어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렇게 앞에 보니까요. 정문 앞부분엔 이렇게 초콜릿도 판매를 하고 과자나 초콜릿, 그리고 이렇게 비누도 판매를 하고 있네요. 네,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 오셔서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하나씩 기념품도 구매해 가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보이시는 비누가 유기농 비누라고 하니까 비누 바르시고 예쁘게 <laughs> 세안하시고 더욱더 예뻐지시기 바랍니다. 네, 이쪽으로 가셔서 인테리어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원목으로 된 다양한 나무 자재에 다양한 이렇게 소품들이 놓여져 있는데요. 대표님께서 직접 유럽이나 일본에서 공수해 오신 아주 귀중한 소장 가치가 있는 그런 아기자기한 소품들이라고 하네요. 이 앞에서 기념 사진도 찍으시고, 이렇게 마치 동화 속에 온 것처럼 그런 분위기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박지연이었고요. 여러분 가족, 친구, 그리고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오셔서 신나는 시간 함께 오래 편하게 카페 드모이에서 즐기다 가시기 바랍니다. 네.